지붕의 형태가 보이면서 골조 공사의 끝도 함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락방은 없기 때문에 이 높이에서 보는 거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서까래 올리시는 거예요, 이제?
아, 예, 이제 서까래 다
네. 네.
요즘은 거의 안 하지만 이쯤에서 집과 집주인의 복을 비는 상량식을 하기도 한다네요.
서까래를 올리는 작업이 굉장히 힘들고 주의를 요하는 그런 작업인 것 같습니다. 이 보면 이제 이 지붕을 받치는 받침대가 이렇게 미리 지금 제작돼 있습니다. 여기엔 또 이제 이 투습방습지가 미리 붙어 있고요. 이 각도가 지금 이 20도로 이렇게 쫙 올라가 있습니다.
만약에 바깥으로 두시면은 뭐 이런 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목조주택이 사람들이 보면 이제 되게 빨리 짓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이 모든 게 이제 밑에서 계산해서 딱 재단을 하기 때문에 좀 빠르고, 만약에 계산이 안 맞거나 틀리거나 이러면 한참 느려지는 거죠.
네. 네, 예. 네. 이제 첫 지붕에 서까래를 올립니다. 저렇게 양쪽에서 지금 가운데 한 분 계시고요. 그리고 양쪽에서 같이 올리시는 것 같아요. 서까래가 지금 3개 올라가 있습니다. 이 작업이 어깨 위로 이제 작업을 하셔야 되니까 되게 힘든 작업인 것 같습니다.
기준이 되는 처음 몇 개의 서까래 작업에 시간이 좀 걸리고 이후론 작업의 속도가 붙습니다. 지붕의 형태가 보이면서 골조 공사의 끝도 함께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늘색이 정말 파랗네요. 집 지을 때 다들 집이 생각보다 작아 보인다고들 하시는데 저는 왜 이렇게 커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붕과 외벽 마감하면 또 어찌 보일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커 보이는 집에 종종 놀라곤 합니다. 서까래 뻗은 모습이 점심에 맛있게 먹은 갈치 가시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거의 지붕 높이까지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view가 <laughs> 되게 멋있긴 합니다. 다락방은 없기 때문에 이 높이에서 보는 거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집 앞에 웬 알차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가와사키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에요. 닌자라고. 그 목수 팀장님이 오토바이 타신다고 했는데 오늘 이거 타고 오셨나 봅니다.
네, 오늘도 이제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저 서카레 쪽 작업도 하시고요. 그리고 2층에 창문 위치 조금 조정하시는 것들 하시고, 그리고 계단도 좀 만드시고요. 외벽 쪽에 합판이 들어간다고 하십니다. 아담이 올라가는 곳인데 이렇게 지금 작업이 됐습니다. 아담이 올라가서 여기 이제 데이베드가 놓일 거예요. 이렇게 앉아 있는 이런 형식이 됩니다. 여기 지금 세탁기가 놓일 공간, 합판 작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계단을 밟을 때 삐그덕 소리가 날까봐 이렇게 글루를 많이 칠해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이거를 왜 바르나 싶었거든요.
아, 예.
예. 계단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통해서 올라오니까 되게 좋습니다. 커드 지나가는 자리를 체크하시는 거예요? 거기다 못 박으시려고?
예. 네.
합판과 합판 사이에 이런 철물이 들어가네요. 이게 뭔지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아마 이 합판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정렬시켜주는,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긴 한데.
아, 그거는 합판이랑 합판 사이에 그 못 한 두께 정도의 간격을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예.
저게 합판이 지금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여도 여름에는 약간 이렇게 팽창하고 겨울에는 건조해지면서 쪼그라들거든요. 겨울철에 시공을 이렇게 딱 붙여놨다? 그런데 여름에 이제 얘가 이제 늘어지면 이렇게 솟아올라요, 합판이. 그러면서 이제 저 부분이 튀어나온다든지 외장재가 밀린다든지 뭐 그런 하자들이 생기는데, 그 수축 팽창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넣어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드는 생각이 그런 것 때문에 저런 게 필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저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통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그 바람은 그 합판으로 막아주는 게 아니고 투습방수지 타이백을 붙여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타이백을 붙이고 그 투습방수지 이음매를 테이핑을 하는 데서 기미를 잡아주는 거라서 여기 있는 구멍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또 저희가 외단열재를 딱 밀착해서 붙일 거기 때문에.
네.
네.
외벽 합판을 붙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합판은 그 자체로 강성이 좋아서 집이 좌우로 흔들리는 걸 잡아주는 역할도 한다고 하네요. 중요한 작업입니다.
홀다운이라는 건데 LA 지진 났을 때 피해 입은 그 집들 사진 보면은 토대는 잘 붙어 있어요.
네. 네. 네.
왜냐면 우리가 앙카로 잡았으니까.
네.
근데 여기가 뜯기거나 이런 데가 뜯겨요. 예, 그 말은 이제 여기가 이거 잡고 있는 힘보다 이쪽이 약하니까 들릴 때가 이제 떨어지는 건데, 그래서 얘는 이제 플레이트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우리 지금 처음에 넣었던 앙카처럼 플레이트 잡아주는 게 아니라 바로 힘을 스터드로 얘를 건너뛰고 스터드를 잡아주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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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래서 강풍이 불어도 여기가 뜯기거나 여기가 뜯기지 않게 네, 잡아주는 건데, 이제 이거는 집의 주요 힘을 많이 받는 코너나 뭐 이렇게 큰 빔 주변이나 이런 데 위주로 박아주는 거예요.
네, 예.
네.
이게 이렇게 근데 라운드로 돼 있는 이유가 꺾이면은 그만큼 꺾인 데가 강성이 약해져서 그런 건가요?
솔직히 라운드가 그런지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홀다운의 아랫부분이 둥근 모양인 건 하중과 응력을 분산시켜 철물 자체나 연결부가 파손되는 걸 방지하기 위함이라네요. 네, 오늘 작업은 이렇게 외벽 합판을 거의 다 붙이며 끝이 났습니다. 기둥과 스터드, 즉 내부 뼈대만 서 있을 때보다 외벽 합판이 붙으니 이제 집의 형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 보이네요. 공개한 적이 있었던 3D 렌더링으로 봤던 집이 어렴풋이 현실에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무쪼록 튼튼하게 하자 없이 잘 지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드론을 날렸는데, 어이구야, 드론이 나무에 걸려 추락하다가 그래도 공중에서 잘 멈췄습니다. 아이고. 이 녀석이 그래도 저희 부부와 함께 2년 1개월간 세계여행 다니면서 400km 이상을 날아다녔고 그동안 고장 한 번 없던 녀석인데 집에서 부서질 뻔했네요. 방스타와 함께 평생 함께 가야 할 녀석입니다. 잘 보살피겠습니다.
어우, 찍고 계신 거예요?
<laughs> 팀장님 지금 작업 다 끝내시고 바이크 타고 가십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멋있다.
날이 아직 좀 밝은데 바이크 타고 퇴근하시려고 좀 일찍 끝내신 게 아닌가 싶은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다음 공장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유자 되세요.
유자 되세요. 와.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